와, 드디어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오케이. 오, 뭐야, 코인 소리 왜 이래 이거. 이거 코인 소리가 좀 이상해졌는데. 야, 우리 니킬리스 신경 좀 썼네 이번에. 어? 자, 일단 대충 이제 크리스마스 업데이트를 했으니까 이번에 좀 꽤 많이 나왔을 거예요. 왜냐면 그동안 업데이트를 하도 안 해가지고 이번 크리스마스는 무조건 뭔가가 되게 엄청난 게 있을 거거든요. 오, 뭐야 이거. 야, 이펙트 이거 왜 이렇게 이뻐. 아, 잠깐. 아, 오, 뭐야 이거. 이거 석궁 아니야 이거? 이거잖아요. 이거 하베스터. 왜 하베스터랑 왜 생긴 게 비슷하지? 야, 이거 재탕하네 이거. 야, 근데 이거 이펙트 뭐야? 되게 이뻐. 아, 뭐 아이템팩. 어? 이거 그거잖아. 이거 에보나이프. 저번에 리버칼 이거 있었는데 이거랑 똑같은 거네 이거랑. 야, 근데 이게 훨씬 이쁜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뭐야? 프라임? 이건 뭐야? 어, 뭐야? 야, 이게 로비도 바뀌었네? 오, 이거 뭐야? 야, 선물 상자 있는데? 야, 뭐야 이거. 야, 진짜 신경 많이 썼네. 야, 잠깐, 야, 이거 다 트버린 거 아니야 이거? 야, 신기하고. 오, 야, 이게 신맵이구나 이게. 와, 뭐야. <laughs> 와. 야, 이거, 야, 신경 좀 많이 썼다 야. 어? 야, 맵이 너무 좁다 근데 생각보다. 이거 많이 죽겠는데 이 맵에서. 어? 야, 이거 뭐, 이거 비밀 공간이 있는데? 오, 뭐야. 어. 오, 뭐야. 뭐야, 벤트 들어갔다 왔더니 사람 되게 많이 죽었네. 어, 뭐다. 지금 건너 죽었죠 지금 저기. 저기 시체 보이죠? 근데 여기 창문이 있어가지고 이게 murder가 어딘지 다 볼 수가 있네. 아, 저기 있잖아 지금. 보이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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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이쪽으로 오네. 왜 이쪽으로 와? 야, 건너 저기 있잖아. 야, 나 대충 나온 건 이 정도인 것 같고. 어? 뭐야, 신맵 다시 걸렸다. 일단 기왕 이렇게 된 거 신맵 탐방 좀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여기 저기 아까 전에 여긴 봤었죠? 이제 여기는 안 가봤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뭐야, 핵쟁이가 있네. 일단 여기야 2층. 어, 여기로 점프가 되네? 어, 잠깐만, 이거 될 것 같다. 여기 될 것 같거든요? 여기가 여기서 가자! 어, 총기부. 야, 총 내놔. 총 내놔. 총 내놔. 이 총은 이제 내 겁니다. 내 맘대로 할 수 있죠. 형, 그래 죽을 거 아니? 아, 근데 이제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시작했으니까 저도 게임을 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번 판에 제가 손을 좀 확실하게 풀어 놓을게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여드릴게요 제가. 뭐야, 이 친구 총 먹은 것 같아. 어, 왜 날 쏴? 응? 피했쥬? 어, 이거 아, 이미 그립다. 오! 이렇게 못 걸렸다. 보여주지. 오, 감히 날 죽어 이 까꿍 까꿍 까꿍.
무빙 쳐봤자 소용없어. 어차피 넌 죽었거든. <laughs> 안 맞아. 그 맞으라고 하는 거니 그거? 아유, 뭐 총을 뭐 어디다 쏘는 게 뭐 그렇게 응, 안 가? 페이크? 페이크? 뭐야, 저기 있네? 점프? 응? 거기 각 안 나올걸? 잘 가? 뭐야, 여기 사람 있던 것 같은데 없죠? 이제 그러면 이제 캠핑하면 돼요. 잉? 뭐야? <laughs> 이거 숨은 거야 이거? 뭐해? 아, 뭐야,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이 친구 제가 보기엔 그 100% 뉴비거든요? 이 봐, 지금 칼을 들고 있는데 지금 나를 쳐다보고 있잖아 지금. 이 귀여운 표정을 봐 지금. 죽여달라네요. 오케이. 그러면은 고통 없이 죽여주지.